한심하기는 내 뱃속에서 저런 애가 나왔다고?
차갑게 뱉어진 고성희의 말은 차 창에 부딪혀 허공으로 흩어졌습니다. 그녀는 잠시 더 지은호를 바라보다가 아무 일도 없다는 듯 차를 몰고 떠났습니다. 은호는 뺑소니 차량이 경찰에 인계되는 것을 확인하며 크게 숨을 몰아쉬었지만 자신을 꿰뚫는 시선이 있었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등 뒤에 남은 묘한 기척이 오래도록 마음을 불편하게 했습니다. 그 시각 집안에서는 또 다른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지강호는 술에 취한 채 엄마 방을 뒤적이다 낡은 통장을 발견했습니다.
엄마 돈 좀 꺼내서 빚 막고 다시 코인에 넣으면 이번엔 다를 거야.
라는 못된 생각이 스쳤습니다. 하지만 통장 옆에 끼워져 있던 가족관계 증명서가 그의 눈길을 붙잡았습니다.
뭐야 이게 친양자 입양?
흐릿한 시선으로 문서를 확인하던 지강호는 이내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누나가? 지은호가 내 친누나가 아니라고?
그 순간 그동안 누나에게 들었던 잔소리와 충고들이 머릿속을 쏟아지듯 되살아났습니다.
강호야, 정신 좀 차려. 엄마한테 걱정 좀 끼치지 마. 네가 똑바로 안 하면 결국 다 우리 몫이야.
그 말들이 모두 억울하고 분한 모욕처럼 느껴졌습니다.
남이니까 그래서 쉽게 나한테 훈계한 거잖아.
지강호의 눈빛에 분노가 불붙었습니다. 술기운과 억눌렸던 열등감이 뒤엉켜 이성을 마비시켰습니다. 그는 종이를 구겨쥐고 비틀거리며 집을 뛰쳐나왔습니다. 다음 날 은호는 평소처럼 카페 매니저로 출근했습니다. 손님들을 맞으며 차분히 일을 처리했고 한쪽 테이블에는 이지혁과 박성재가 앉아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프로젝트 이야기를 하면서도 은호의 모습을 흘끔거리며 신경을 쓰고 있었습니다. 그때 문이 거칠게 열리며 지강호가 술기운에 절은 모습으로 들어왔습니다. 손님들이 놀라 고개를 돌렸습니다. 은호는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강호야, 제발 정신 좀 차려. 여기서 이러지 마.
하지만 지강호는 눈에 핏발을 세우며 고래고래 소리쳤습니다.
이 여자 내 친누나 아니야. 피 한 방울 안 섞였다고.
카페 안이 삽시간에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손님들의 속삭임이 이어졌습니다. 은호는 얼굴이 하얗게 질리며 당황했습니다.
강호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당장 그만해.
그러나 지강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내가 사채 쓰고 코인 말아먹을 때 네가 날 얼마나 몰아붙였는지 알아? 친동생도 아닌 나한테 갑질한 거잖아. 내가 무슨 자격으로 날 무시했냐고. 넌 그냥 남이잖아.
이지혁이 급히 일어나 지강호를 막아섰습니다.
지금 술에 취해서 무슨 말을 하는 겁니까? 제발 진정하세요.
박성재도 자리에서 일어나 손님들을 진정시키며 말했습니다.
강호 씨, 그만하세요.
그러나 지강호는 끝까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래, 나만 몰랐지. 다 숨기고 나만 속였잖아. 이 집안에서 내가 제일 바보였어.
순간 은호의 다리가 풀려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머릿속이 하얘지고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내가 친딸이 아니라고?
눈물이 뚝뚝 떨어졌습니다. 은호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어 카페를 뛰쳐나갔습니다. 이지혁이 재빨리 따라 나와 그녀의 손목을 붙잡았습니다.
은호야, 잠깐만. 너 괜찮아?
은호는 울먹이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괜찮을 리가 없잖아요.
멀리서 박성재가 그 모습을 지켜보며 두 주먹을 불끈 쥐었습니다. 질투와 안타까움이 동시에 솟구쳤습니다.
왜 네 옆에는 늘 지혁이만 있는 거야?
하지만 지금은 다가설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은호는 엄마를 향해 울부짖었습니다.
엄마, 이게 다 사실이에요? 제가 진짜 딸이 아니라고?
정순이는 손에서 들고 있던 수건을 떨어뜨리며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곧 눈물이 고이며 떨리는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은호야, 미안하다. 내게 차마 말할 수가 없었다.
왜요? 왜 저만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저는 제 자신이 누군지도 모르겠다고요.
정순이는 무너진 얼굴로 딸의 손을 붙잡았습니다.
피는 안 섞였어도 네가 울 때 같이 울고 네가 웃을 때 같이 웃은 게 엄마야. 너를 내 딸이 아니라고 생각한 적 단 한 번도 없어.
은호는 손을 잡힌 채로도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흔들었습니다.
그럼 왜 이제까지 숨기셨어요? 저한테 선택할 기회조차 주지 않고.
정순이는 대답하지 못한 채 흐느끼며 딸의 손을 붙잡고 눈물을 쏟아냈습니다. 방 안에는 숨죽인 울음만 가득했습니다. 그 시각 고성희는 이미 모든 소식을 들으며 차갑게 웃었습니다.
드디어 알게 됐구나, 은호야. 이제부터는 내가 네 곁에 서야지.
며칠 뒤 은호는 결국 고성희와 마주했습니다. 성희는 다정한 미소를 지으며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래, 네가 내 딸이야. 그동안 많이 힘들었지. 하지만 이제는 달라질 거야. 내가 널 지켜줄 거야.
은호의 눈동자가 크게 흔들리며 눈물이 맺혔습니다.
왜 이제 나타나신 거예요? 제 인생에 단 한 번도 없던 사람이 왜 지금에서야 엄마라고 하시는 건데요?
고성희는 미소를 유지한 채 대답했습니다.
나도 사정이 있었어. 네가 어디 있는지 이제야 알았으니 찾아온 거야. 늦었지만 그래도 왔잖니?
은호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이제 와서 무슨 권리로 제 앞에 서시는 건데요?
잠시 흔들리던 고성희의 눈빛은 이내 싸늘하게 굳었습니다.
권리, 넌 내 딸이야. 그 사실 하나면 충분해. 세상은 결국 피를 따라가게 돼 있어. 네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은호는 고개를 저으며 눈물을 훔쳤습니다.
제 삶은 핏줄이 아니라 저를 키워준 사람으로 기억해요. 저한테 엄마는 한 분뿐이에요.
고성희의 웃음이 차갑게 일그러졌습니다.
그래. 지금은 그렇게 말하겠지. 하지만 결국 넌 날 택하게 돼 있어. 세상은 그렇게 움직이니까.
고성희와의 대면이 끝난 후 은호는 제대로 걷지도 못한 채 카페 앞 벤치에 앉았습니다. 머릿속에는 방금 전 들었던 차가운 말이 맴돌았습니다.
넌 결국 내 딸이야. 피는 속일 수 없어.
손끝이 떨리고 가슴이 답답해 숨이 가빠오는데 낯익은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얼굴이 엉망이네. 울었어?
고개를 푹 숙인 채 겨우 대답이 흘러나왔습니다.
지역 선배 그냥 좀 정리할 시간이 필요해서요.
정리 같은 거 당장 안 해도 돼. 지금은 그냥 앉아 있어.
짧고 무뚝뚝한 말이었지만 그 안에 담긴 묘한 따뜻함이 은호의 가슴을 흔들었습니다. 잠시 후 카페 안에서 상황을 지켜보던 성재가 다가왔습니다. 그는 일부러 가볍게 웃으며 말을 꺼냈습니다.
은호 후배, 이런 말하면 안 될지도 모르겠지만 눈물 자국도 잘 어울리네요.
은호는 화들짝 놀라며 눈가를 닦았다.
성재 선배님, 그런 말씀하실 때 아니에요.
농담처럼 들렸다면 미안해요. 은호 후배가 이렇게 약해지는 모습도 나쁘지 않네요.
은호는 말을 잇지 못한 채 두 사람 사이를 번갈아 바라봤습니다. 지혁은 여전히 굳은 표정으로 곁을 지켰고 성재는 한결같이 다정한 눈빛을 건넸습니다.
너 지금은 그냥 집에 들어가. 혼자 생각 많아지면 더 힘들어져.
지혁의 단호한 말에 은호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속은 더 복잡해졌습니다. 무뚝뚝하게 툭 내뱉는 지혁의 말과 다정하게 파고드는 성재의 시선이 교차하면서 은호는 도망치고 싶은 듯 벤치에 한동안 앉아 있어야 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